Know that if you knew me, you'd say he came so far. I know I still have far to go. It's time to raise the bar, so don't you play with my heart or go. I promise won't play with yours. If you're cool, then I'm down to roll. So I'ma meet you at yours.
Hey, yeah.
You thought you knew me? Oh, you thought you knew? Don't you try to fool me. Looking so amused.
하나 둘 셋 안녕! 나는 무찌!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하나 들고 왔거든요. 어떤 거냐면 요 근래 마스크도 해제됐겠다 신상 팔레트랑 색조들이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이런 화보 촬영 같은 거 보면 무쌍이 저걸 쓰면 어떤 느낌일까 여러분들이 또 궁금해하실 것 같단 말이죠. 신상 화보 메이크업을 데일리 무쌍 버전으로 해보는 그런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첫 번째. 제가 막 메이크업 아티스트만큼 그렇게 화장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뭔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면서는 좀 따라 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오늘 보여드릴 컬렉션은 클리오 팔레트인데 코숏 인 서울에서 한정기획으로 나온 거거든요. 바로 요거입니다. 보이시나요? 우리 공주 아이브의 안유진님이 화보 촬영했던 건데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요거 한번 무쌍 데일리 버전으로 메이크업하면 되게 예쁠 것 같아가지고 사용했던 낮잠 자는 치즈 팔레트를 활용해서 데일리 버전으로 메이크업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다시 말하지만 커버 메이크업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데일리로 어떻게 나오는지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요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과연 요런 메이크업이 나올지. 제품을 다 구매했거든요. 오늘은 짠! 너무 귀여워! 고양이가 그려져 있는 팔레트 들고 왔습니다. 귀여워! 여러분들이 새로운 제품 나올 때마다 아, 이 화보 속 메이크업 너무너무 예쁜데 무쌍 데일리 버전을 한번 보고 싶다 하면 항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르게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이 컨텐츠 괜찮은 것 같지 않나요? 짠! 어머! 이렇게 붙이는 건가 봐. 한번 붙여볼까? 제가 또 다이어리 꾸미기 이런 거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것도 선수지. 안 보고도 붙여 그냥. 아, 어떡해요. 너무너무 귀엽다. 아, 또 똥강아지였으면 얼마나 또 귀여웠을까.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완전 낮잠 자는 그런 치즈 컬러. 브러쉬도 뭔가 에뛰드 기획 세트랑 좀 비슷한 버전으로 하나는 뭔가 총알 브러쉬에 하나는 되게 납작한 브러쉬. 또 오늘은 메이크업 화보 속 촬영했던 요 메이크업으로 한번 해볼게요. 스킨케어는 한 상태고 오랜만에 에스쁘아 선크림 발라볼까요? 약간 톤업 느낌으로다가. 역시 에스쁘아는 오랜만에 발라도 좋네. 화잘먹 선베이스 느낌? 살짝 여름에 쓰기에는 좀 유분기가 있어가지고 아 너무 유분기가 많은데? 아 근데 진짜 요새 아이브가 너무 예쁜 것 같아. 장원영님은 그냥 만년돌 이런 느낌으로 너무 예쁜 것 같고 안유진님도 뭔가 남자 아이돌에 빠졌다는 거는 한창 그런 거 좋아할 나이 고삼 때 하필 또 제가 고삼 때 원오원이 그렇게 유행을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때 그냥 난리가 났었어. 학교 매점에다가 내 최애를 뽑아준다면 맛있는 걸 사주겠다 이런 포스터도 되게 많이 붙여놓고 떨어지면 울고 막 난리가 났었어. 그때 진짜 원오원에 미쳐있어가지고 지금 생각해보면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 약간 고삼이라서 가능한? 약간 그런 느낌 알죠? 꽃보다 남자에 다들 한창 미쳐있었던 그런 시기처럼 그 뒤로부터는 뭔가 최애 남자 아이돌 이런 거 없는 것 같아.
저도 약간 여자 아이돌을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애들끼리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야, 니 그때 걔 되게 좋아했었잖아 이러면 되게 부정하더라고요. 아니 아니 나 그런 적 없는데 이러면. 얼만큼 좋아했냐면 그 최애 멤버들끼리 모여가지고 내가 만약에 강다니엘을 좋아한다면 나는 강다니엘을 맡고 이렇게 다 멤버를 구성해가지고 축제를 나왔었어. 활활 그거 췄거든요. 아 너무 창피해. 저 얼마나 좋아했으면 축제까지 나와가지고 그 춤을 췄겠냐고. 근데 그런 게 있으니까 약간 추억인 것 같아. 요 쿠션이 호불호가 정말 많이 갈리더라고요. 이게 왜 일 등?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되게 괜찮았어요. 이게 매트 쿠션이긴 한데 제가 막 촉촉한 선크림까지 발라주니까 그렇게 안 매트하지 않아요? 뭔가 윤광이 도는? 뭔가 스킨케어를 좀 많이 타는? 스킨케어 완전 건조하게 해주면 진짜 매트하게 올라가더라고요. 여러분들 좀 바뀐 것 같지 않나요? 저? 응, 맞아요. 머리 했습니다. 비 오는 날 굳이 가가지고 비 오는 날은 염색이지 하고 비를 쪽쪽 맞고 염색을 하고 왔습니다. 뿌리 염색하고 나서 이 위에랑 아래랑 톤 차이가 너무 한 두 단계 정도 밝기가 차이가 나가지고 아, 너무 꼴 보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밝게 하고 싶다 했는데 밝게 해버리면 더 차이가 난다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했던 웜 브라운 컬러 있죠? 거기서 살짝 제가 붉은기 추가해달라 해가지고 조금 더 빨갛게 했습니다. 제 최애 컬러입니다. 얼굴이 갑자기 화사해 보이지 않나요? 제가 하면서 커트도 좀 레이어드 확 쳤거든요. 저처럼 뭔가 얼굴이 기신 분들은 레이어드 하는 게 조금 더 얼굴 작아 보이거든요. 그날 또 그냥 혼자 염색하러 간 거여가지고 놀거나 이런 것도 아니고 바로 집에 가야 되는데 또 너무 예쁘게 고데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싸리 머리 안 감고 바로 촬영해야겠다 해가지고 어제 머리 그대로 들고 왔습니다. 다 풀렸네. 항상 알죠. 뭔가 친구들 만날 때나 이럴 때는 못생겼는데 항상 진짜 어디 갈 데 없고 혼자 나왔을 때 그렇게 또 예뻐 보여. 어제 내 얼굴 너무 만족스러운 거야. 이대로 갈 순 없다 해가지고 모노이즘 가가지고 혼자서 사진 두 방 찍고 시원하다 토이즘 같은 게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한 방 찍고 나 혼자서 한 만 육천 원어치에 혼자 놀기 끝판왕. 아 그리고 오늘 렌즈 되게 이쁘지 않나요? 익숙함에 속아 잊어버린 그런 렌즈였는데 제가 렌즈 소개 영상에서도 최애로 뽑았던 렌즈인데 요 근래 새로운 렌즈 쓴다고 잠깐 잊어버리고 있다가 뚜껑 열었는데 말라 비틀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헉, 어떡하지? 이러고 있다가 혹시나 해서 그 뭐지? 식염수인가? 충분히 뿌려놓고 다음날 자고 일어났는데 원상복귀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써도 되나? 분명 되게 바짝 말랐었는데 물을 촉촉하게 먹고 나니까 새 것처럼 돼 있길래 꼈습니다. 다행히 눈은 안 아파가지고 꼈는데 웬걸 너무 예쁜 거예요. 제 최애 렌즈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거 낄 때마다 셀카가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친구들 만날 때나 사진 찍는 날에는 꼭 끼는 그런 렌즈입니다. 오늘은 이걸로 눈썹 그려볼게요. 뉴트럴 브라운. 제가 이거를 힌스 다음으로 되게 추천했던 브로우거든요. 이것도 되게 자연스럽고 발색이 예쁘게 돼가지고 어, 눈썹 그리는 게 제일 재미없어. 맨날 똑같으니까. 제가 어제 화장이랑 머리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집에 와가지고 새벽까지도 막 셀카 찍었거든요. 화장 지우려고 보는데 너무 괜찮은 거예요. 머리랑 메이크업이랑 너무 예뻐가지고 십사 프로 쓰시는 분들 공감할 건데 딱 셀카 찍었을 때는 진짜 괜찮게 나오거든요. 되게 선명하게. 근데 딱 갤러리에 딱 들어가서 사진 보자마자 선명했던 게 일 초 뒤에 갑자기 뿌옇게 변해. 사진을 보면 뭔가 갤럭시로 찍은 것 같은 그런 뭔가 색감이 엄청 뿌옇게 나오더라고요. 아이폰은 옛날 게 훨씬 예쁘다 해가지고 예전에 쓰던 아이폰 팔 꺼내가지고 셀카를 찍었는데 너무 예쁘게 나온 거야. 진짜 너무 예뻐. 요즘 유행하는 스타일의 화질로 나와가지고 아이폰 팔로 열심히 사진 찍었잖아요. 아이폰 왜 갈수록 셀카가 이상해지는 거지? 제가 비교샷 보여드릴게요. 요게 아이폰 팔로 찍은 거고 요게 십사 프로 찍은 거거든요. 뭔가 뿌옇죠? 뭔가 살짝 이상한 오이 현상 느낌? 그래서 애플 좀 어떻게 좀 해봐봐요. 예전 폰 가지고 계신다면 절대로 팔지 마세요. 색상도 너무 예뻐. 그러니까 힌스보다 조금 어둡긴 한데 힌스보다 발색이 더 잘 되거든요. 그러니까 선을 딸 때 좀 유용한? 화보 보면 요 눈썹 털이 약간 가지런히 정리돼 있거든요. 요걸 한번 표현해볼게요. 요새 이거 너무 잘 쓰고 있어요. 눈썹 염색하기 되게 애매할 때 있잖아요. 뭔가 적당히 검정색이 올라왔을 때 색깔 바꿔주기 되게 좋더라고요. 뭔가 살짝 궁합이 안 맞는 것 같은? 살짝 뜨고 있거든요. 제가 스타벅스를 가면 뭔가 최애 음료가 없었거든요. 그나마 좋은 거 하면 허니 자몽 블랙티? 뭐 커피 쪽으로 제가 막 좋아한다는 그런 음료가 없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저희 언니가 그 바닐라 더블샷이라고 알려줘가지고 진짜 요만한 컵에 주는 거여가지고 그냥 바로 쫙 먹는 거라서 얼음이 없거든요. 근데 저는 아이스를 또 좋아하기 때문에 바닐라 더블샷에 얼음 추가해서 먹으면 너무너무 맛있어요. 되게 고급진 더위 사냥 맛? 바닐라 라떼 그냥 먹으면 살짝 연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더블샷이 들어가가지고 너무 맛있어요. 예전에는 아, 그 비싼 돈 주고 스타벅스 왜 가 이랬었는데 그 메뉴를 알고 나서부터는 맨날 맨날 요새 스타벅스를 갑니다. 그리고 또 스타벅스에서 꽂힌 게 그 에그마요 토스트인가? 그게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제가 마요네즈 되게 안 좋아해가지고 에그 샌드위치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 마요네즈 맛이 안 나가지고 바닐라 더블샷도 당류가 그렇게 안 높거든요. 다른 거에 비해. 그다음에 에그 마요 샌드위치도 단백질도 많고 당류도 되게 적고 칼로리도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 식사 대용으로 한 끼 먹을 때 두 개 해서 먹어보세요. 그냥 다이어트 조합이라고 해도 괜찮은? 제가 또 편집을 밖에 나가서 하거든요. 카페 같은 데서. 또 배가 고파. 그럼 또 혼자 밥 먹기 되게 서러워. 그럴 때 스타벅스 가가지고 한 끼 대용으로 그렇게 두 개 시켜 먹으면 밥도 든든히 먹을 수가 있고 또 작업도 할 수가 있고 일석이조다. 아까 요거 끼인 거 정리해주고 드디어 팔레트 써보는구나. 오늘도 발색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면에다가 최대한 다시 정리해주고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어, 근데 나 스티커 너무 잘 붙인 것 같아. 맞죠? 어머 귀여워. 일단은 눈두덩이 베이스로 요거를 발라주도록 할게요. 키튼 펀치. 이거 전체로 확 발라줄게요. 이렇게. 또 전체로 싹 한번 발라줄게요. 뭔가 보기에는 핑크빛이 도는데 막상 발색하니까 살짝 코랄 느낌으로 올라가는? 요거 애교살 라이너로 애교살 그려줄게요. 애교살 음영이 엄청 짙거든요. 살짝 깊게 들어가 볼게요. 화보 속에서는 애교살 라인으로 딱 그린 느낌보다는 섀도우로 풀어준 듯한 느낌이 나가지고 먼저 영역 잡고 나서 나중에 섀도우로 풀어줄게요. 제가 애교살이 워낙 없으니까 한번 일단 그려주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하려면 퍼프로 이렇게 다듬어줍니다. 그다음에 마저 요 다시 베이스 컬러로 묻혀준 다음에 색감이 좀 쨍하게 올라올 때까지 눈가에다가 살짝만 주고 여기도 지금 보이시죠? 제가 진짜 계속 덧바르면서 바르거든요. 한 번에 발색을 빡 하겠다 이런 느낌보다 계속 천천히 올려주면서 발색을 해줍니다. 이거 두 개 컬러 섞어가지고 베이스 음영 들어갔거든요. 총알 브러쉬 있죠? 믹스한 다음에 컬러 이거 두 개 너무 예쁘다. 그쵸? 베이스 음영을 깔아줍니다. 이렇게 훌렁훌렁 또 음영. 저는 이렇게 따라 해보는 게 좀 좋은 것 같은 게 제가 원래 하던 대로 하면 팔레트가 다르더라도 좀 비슷한 느낌으로 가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해버리면 살짝 다른 느낌으로 연출될 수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원래 이걸로 했으면 이 컬러 썼을 것 같거든요. 나의 인생 메이크업이 될 수도 있으니까 살짝 베이스 발랐던 거에 반만 발라줍니다. 이렇게 살짝 넓게 넓게 발랐던 베이스 컬러 있죠? 묻힌 다음에 항상 음영하고 나서 이런 베이스 묻힌 컬러를 가지고 풀어주세요, 경계를. 맞는지 모르겠대. 말이 되게 어렵게 돼 있어가지고 삼 호 컬러로 이 컬러 있죠? 약간 납작한 브러쉬 있죠? 이거 묻힌 다음에 쪽에만 이렇게 넓게 넓게 발라줄게요. 컬러감 입히듯이 눈꼬리 쪽에 조금 더 주고 그다음에 삼각존 있죠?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줍니다. 음영 컬러로. 여기 삼각존 부분 있죠? 여기에 발색을 제일 먼저 터치한 다음에 뒤쪽에만 블렌딩 해주고 남은 잔량으로 아이라인 부분 있죠? 이렇게 올라가줍니다. 뭔가 뒤쪽 라인에만 붉은기 넣은 것 같거든요. 제일 납작한 브러쉬로 이 컬러 있죠? 제일 진한 컬러 가지고 거의 언더가 완전 이쪽에 있어. 완전 속눈썹 부분 따라가지고 올라간 것 같거든요. 언더도 여기 점막에만 한 것 같거든요. 아 근데 요새 팔레트 왜 이렇게 비싸? 신상 나오면 삼만 원 이상씩 하던데? 삼만 이천 원인가 삼만 육천 원인가? 어떻게 사라는 거야? 그래서 요새는 진짜 정가 주고 팔레트 못 사겠어. 항상 약간 세일 기간 기다렸다가 사고 오늘 뭔가 선으로 딱 그은 느낌보다는 되게 블렌딩이 돼 있거든요. 그다음에 요거 두 개 다시 섞어서 음영 조금 더 주면 좋을 것 같거든요. 있죠? 이렇게 해줍니다. 컬러 다시 붙인 다음에 삼각존 여기 다시 채워주고 눈꼬리 쪽에도 한 번 더 넣어줄게요. 약간 붉은 느낌이 포인트로 올라올 수 있게끔 꼬리 쪽에. 그다음에 애교살 펄을 올려주셨는데 여기서 바로 펄 올리면 안 도톰해질 것 같아서 이런 라이너 있죠? 이런 라이너로 한 번만 더 밝혀줄게요. 그냥 자연스럽게. 라이너가 띡 이런 느낌보다는 진짜 연하게 아 밝혀줬네 이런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밝혀주면 아까 색감이 좀 지워진 것 같아서 다시 납작한 브러쉬로 요거 있죠? 포인트 컬러 붙여준 다음에 입혀줍니다. 뒤쪽만, 뒤쪽만, 뒤쪽만. 그러면 아까 밝혀줬기 때문에 색감이 좀 더 잘 들어가거든요. 베이스 컬러 묻힌 다음에 배 애교살에 살짝 묻혀줄게요. 너무 흰색 컬러로 들어가 있으면 이상하니까 이렇게 해주면 전보다 조금 더 볼록해져 있죠. 그다음에 애교살로 약간 이런 펄 톡톡톡톡 얹어줍니다.
그러나 중요한 게 이 컬러 있죠? 이거를 납작한 브러쉬에 묻힌 다음에 언더 쪽이 뭔가 라이너로 찍 그은 느낌보다 블렌딩이 돼 있거든요. 블렌딩 넣어줍니다. 살짝 음영지게끔 라이너 그려줬던 거를 블렌딩 시켜주면서 음영을 줍니다. 점막이 완전 꽉꽉 채워있거든요. 젤 라이너로 점막을 채워줄게요. 이거 화보를 보면 눈 떴을 때 점막이 조금 더 보이거든요. 젤 라이너 얇은 거 있죠? 눈 떴을 때 점막이 보일 정도로만 살짝 조금만 더 그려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채워주다가 채워주다가 자, 그럼 중요한 게 뭐냐면 뭔가 붓펜으로 띡 그은 느낌이 아닌 것 같거든요. 마무리를 젤 라이너로 덧발라준다는 느낌으로 컬러 묻힌 다음에 위에 눈꼬리는 코랄 컬러로 계속 준 다음에 삼각존 있죠? 삼각존만 이 컬러로. 뭔가 이 가운데 있죠? 가운데는 이 브라운 컬러로. 그다음에 눈두덩이 펄을 얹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있죠? 손에다가 묻힌 다음에 와, 완전 완전 쨍한데? 이런 느낌으로. 이런 거는 손가락으로 해야 이쁘거든요. 가운데에 톡 해발라줍니다. 너무 예쁜데? 쪽에 픽서로 고정. 살짝 지워진 것 같은 부분은 뭐다? 컨실러로 꺼주세요. 마스카라가 완전 블랙 느낌이어가지고 오늘은 좀 그레이 브라운 컬러 써볼게요. 완전 한 올 한 올 찝은 것 같은? 이렇게 지그재그로 한 다음에 뭔가 좀 굵게 굵게 찝은 느낌이 아니고 얇게 얇게 찝은 느낌이거든요. 어, 여기는 뭔가 예쁘게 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 맞아요, 여러분들. 딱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기는 좀 못생기게 나가지고 제가 계속 뭔가 헷갈렸던 게 뭐냐면 여기 점막이 있잖아요. 점막이 되게 까만데 어, 까만색을 안 쓰셨어. 그래서 뭐지 싶었는데 안쪽까지 완전 마스카라 바른 것 같더라고요. 거의 안쪽까지 있죠. 세워가지고 발라줍니다. 보시면 이렇게 가닥가닥 느낌으로 뭔 말인지 알겠죠? 한 번 더 납작한 브러쉬로 요거 두 개 섞어가지고 음영 계속 줄게요. 좀 뭔가 여기가 좀 부족한 느낌 든다 했나? 제가 그때 구독자 추천템 알려달라고 했었는데 계획된 촬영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직 그걸 못 찍고 있거든요. 근데 그중에서 제일 눈에 띄던 게 데이지크 마스카라가 그렇게 좋대요. 그래가지고 많은 분들이 인생템으로 꼽으셨길래 한번 사왔습니다. 지금 원플원 하더라고요. 초코 브라운 컬러 사왔습니다. 이거 너무 궁금해가지고 오늘 발라봅시다. 깔끔하게 해야 되긴 하지만 궁금해서 안 되겠어. 오! 오! 여러분들 그 딘토랑 너무 비슷한데? 이거랑 똑같은데? 색깔만 다른 것 같은데? 약간 딘토의 초코 브라운 느낌? 거의 똑같은데? 여러분들 역시 나랑 취향이 비슷했었어. 오, 길어진다 길어진다.
오, 이게 또 언더에 하면 기가 막히게 길어지지. 그렇지, 그렇지. 어, 뭐야 이거? 어? 괜찮은데? <laughs> 뭔가 나랑 안 어울리는 메이크업이라 하더라도 이런 거 너무 재밌어, 따라해보는 거. 뭔가 커버 메이크업 같은 경우에는 되게 부담감이 있거든요. 아, 또 안 닮았다고 댓글 달리겠다. 또 어떡하지 이런 느낌이 있는데 데일리 버전으로 하는 거니까 마음이 편안하네. <laughs> 마음이 아주 그냥 편안하다. 약간 계속 제가 연하다고 생각해서 눈에 자꾸 뭐가 올라가거든요. 립을 칠해가지고 색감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저거 혜림쌤인가? 공동 개발하셔가지고 엄청 유명하더라고요. 보시면 확실히 커버되죠. 유진님 입술 너무 예쁜데? 약간 가로로 확장된 느낌? 여기도 완전 하트 모양이신데? 요즘 유행하는 M자? 완전히 오버립 됐죠? 앞당 한번 만져준 다음에 아 근데 너무 예쁘다 이거. 아. 음, 이건 약간 풀 립보다는 이렇게 약간 그라데이션 줘야겠다. 이런 느낌? 아씨 너무 예쁘다. 화가 난다. 이 컬러 데이지크 제가 베이스로 많이 바르는 컬러를 베이스 느낌으로 따줄게요. 어, 나 오늘 립 미쳤는데? 괜히 봄 메이크업은 오버립이 중요하다라고 괜히 말한 게 아닙니다. 아까 제 눈 화장했을 땐 좀 밋밋해 보였죠? 지금은 되게 뭔가 꽉 찬 느낌? 여러분들 근데 십일 호 컬러 안 사도 될 것 같아. 십일 호까지 안쪽에 바르면 진해질 것 같은 느낌인데? 안쪽에만 포인트로 한 번 더. 이런 블러 벨벳은 클리오 너무 잘 만드는 것 같아. 뭔가 색감 보정이 좀 들어갔나? 약간 화보에는 이런 컬러인데 나 왜 이렇게 진하지? 뭔가 레드 컬러처럼 보이는데? 맞죠? 어? 오늘 완전 찰떡인 블러셔입니다. 이거랑 완전 비슷한데 화보 때 한 거랑? 이렇게 비슷해 비슷해 비슷해! 약간 광대랑 이어지게끔 그거 버려야 될 것 같아가지고 퍼프로 문질러줄게요. 여러분들은 일회용 퍼프 있죠? 그런 거 쓰시면 됩니다. 외지 퍼프 같은 거? 약간 살짝 광대를 감싸면서 여기 눈가까지 와줍니다. 와, 이 컬러 이쁘다. 살짝 근데 약간 애교살 있는 그쪽으로도 올 수 있게끔. 자, 이렇게 하면 오늘 블러셔 한 게 훨씬 예쁘다. 멋져? 그리고 쉐딩을 좀 많이 넣으신 것 같은데? 뭔가 항상 얼굴이 이렇게 밍숭밍숭하지 하면은 쉐딩을 안 한 거였어요. 전체적으로 이런 데 있죠? 여기도 쉐딩이 엄청 많이 내려와 있거든요. 화보 촬영 보면 완전 밑에까지 내려와 줄게요. 아까 블러셔 했던 거랑 맞물리면서 내려온 느낌이거든요. 큰 브러쉬에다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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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정도로 내려왔었어. 완전 안쪽까지 들어와 줍니다. 이렇게 쉐딩으로 안 되는 부분을 이렇게 헤어 쉐딩 해줍니다. 이렇게 여기 보면 반대쪽에 쉐딩이 있거든요. 여기 응 하면 그림자 있죠?
와, 완전 도톰해 보인다. 아, 좋네. 이렇게 컬러 섞은 다음에 애, 나는 애교살이 안 만들어지지? 블렌딩. 이렇게 블렌딩 해줍니다. 아, 근데 오늘 이거 완전 꿀템인데 데이지크? 왜 여러분들이 인생템이라고 하는 줄 알겠어. 이거 있으신 분들은 굳이 딘토 안 사도 될 것 같아요. 두 개 진짜 비슷하거든요. 굳이 뽑자면 색상 차이? 오, 너무 괜찮은데? 어머, 여러분들 원 플러스 원 할 때 꼭 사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블러셔가 메인 포인트 같거든요. 또 뭔가 그 봄웜 메이크업, 그 튤립 메이크업이랑 좀 다르지 않나요? 맞죠? 자, 요렇게 하면 클리오의 낮잠 자는 치즈 메이크업 끝! 데일리 무쌍 버전입니다. 어떤가요? 괜찮나요? 오늘 뭔가 색조합 너무 신선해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헤어까지 후딱 하고 올게요. 안녕! 짠! 요렇게 헤어까지 하고 왔습니다. 오늘은 살짝 제가 원래는 이런 컬이 안 됐는데 레이어드를 치니까 고데기 되는 것 같아요. 혹시나 요 머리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원래 하던 그 고데기 방법 있죠? 거기에 그냥 레이어드 컷만 지금 많이 심하게 돼 있는 상태여서 이렇게 나오거든요. 딱 요런 느낌으로. 제 머리 컬러가 조금 어두워져가지고 좀 이상하지 않나요? 나 아닌 것 같아요, 오늘. 우리 유진님이 한 메이크업 그대로 한 거거든요. 요런 느낌입니다. 오늘 포인트는 립이랑 블러셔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근데 저는 오늘 이거 진짜 너무너무 추천드려요. 진짜 너무 예뻐. 와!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이건 꼭 사야 돼. 요런 컬러입니다. 제가 오늘 단독 컬러 바른 거거든요. 요런 컬러 좋아하셨다면 꼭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블러 틴트 좋아한다? 그럼 무조건 달려가서 사야 돼. 이 화보에서는 무슨 블러셔 썼는지 모르겠지만 이거 너무 예뻤어. 제가 오늘 바른 블러셔거든요. 팔레트도 너무 마음에 들었어. 오늘. 최애 팔레트가 될 것 같은. 요새 왜 이렇게 예쁘게 잘 만드는 거야, 색조를. 정말 미치겠어. 내 통장이 가만두지 않는군. 오늘 그럼 제가 기획했던 무쌍 데일리 버전 화보 속 메이크업 오늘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앙! 오늘도 제 영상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보러 와주신 모든 분들 행복한 일만 그득그득그득하게 바라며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 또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
Play with my heart, I promise won't play with yours. If you're cool, then I'm down to roll. So I'ma meet you at yours, yours.